그러면 어디 앉으시고 싶으세요? 아니, 어디든. 어디든 천사님 원하시는 대로. 사이드, 예, 그, 그가 원하는 위치에서 이제부터 퇴장까지 자유롭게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미스터 발렌타인 독사진 좀 남겨드리고 싶은데, 자, 그렇죠.
자, 그럼 우리 와주신 김에 또 사진 선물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쪽에서 가운데서 정면 한번 봐주시고, 자, 정면, 네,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.
가운데서, 가운데서 정면 봐주세요. 귀여운 포즈 한 두 개, 세 개 정도?
자, 좌측으로,
아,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세요?
네, 우측으로도, 우측으로도 한번,
아니 뭔가 게스트라서 그런지 뭔가.
어, 저쪽도 봐주셔야죠.
우측으로도 손님이시잖아요. 너무 좋습니다.
네, 자, 다음으로는
다음으로는 저희가 다 같이 한번 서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우리 이 같이 찍을까요?
자, 앞으로 나갈까요? 네. 자, 우리 정면.
자, 오른쪽, 저희 기준으로 오른쪽 보시겠습니다. 자, 왼쪽 보시겠습니다. 자, 저 위쪽 보실게요. 자, 한 명씩 저희 이제 좀 찍을 수 있는 시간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, 자, 우리 우현 배우님부터.
네.
자, 제가 삼 초간 세겠습니다. 네, 센터 잡으시고 하나, 둘, 셋.
삼 초.
자, 우리 찬종 배우님. 하나, 둘, 셋. 오, 하트맨. <laughs> 자, 진우 배우님.
셋.
우리 찬민 배우님.
자, 찬민 배우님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 자, 우리 준휘 배우님. 준휘 배우님 특별 오 초. 하나, 둘, 셋.
둘. 와, 멋있어.
좋아요. 네, 어, 좋아요.
민간 배우님.
민강 배우님. 하나, 둘, 셋. 네, 좋습니다. 어, 저희가 준비한 콘서트의 모든 선물들이 다 풀어졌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국에도 찾아와 주시고, 어, 좋은 기부를 할 수 있는 또 그런 콘서트에 와주셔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배우들도 항상 건강 유의하면서, 사실 저희가 연습을 하면서 마스크를 항상 끼고 오늘 처음 다 얼굴을 봤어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네.
여러분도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여러분, 저희는, 저희 모두는 여러분의 행복을 희망합니다. 여러분 진짜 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인사!
인사.
자.